자, 5반 학생, 자, 학습지하고 교과서 준비해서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을 했냐면은 언제 빛이 흡수와 방출이 되는가에 대해서 수업을 했거든요. 언제 빛이 흡수와 방출된다고 했습니까? 네, 원자 안에 있는 전자가 빛을 흡수해서 에너지를 얻으면 높은 에너지가 되면서 빛이 흡수가 되는 거고, 원자 내에 있는 전자가 높은 에너지에서 낮은 에너지로 될 때 그 차이에 해당하는 것만큼이 빛으로 방출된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원자마다 흡수나 방출될 수 있는 빛이 다 다르다 하는 거를 기억해야 되고, 또 그리고 동일한 원자에서는 흡수와 방출되는 빛이 다 같다라는 요 두 가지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지난 시간에 필기에서 설명을 했듯이, 자, 이 전자가 있을 수 있는 위치가 고정되어 있고 정해져 있고, 이 전자가 핵에서 멀어질수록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핵에 가까이 있던 전자가 멀어지면 빛을 흡수하고, 핵에서 멀리 있던 전자가 핵으로 가까이 되면 빛을 방출하게 되는데, 이 원자마다 이 전자가 있을 수 있는 위치가 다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원자마다 방출할 수 있는 또는 흡수할 수 있는 빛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원자에서는 이렇게 에너지가 2, 5, 8이라는 에너지의 빛, 요 세 개만 지금 요 그림에서는 흡수 또는 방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원자에서는 방출되는 빛이 특정 빛만 방출이 되고 흡수가 된다 하는 거, 요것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분광기 가지고 스펙트럼을 관찰을 했을 겁니다. 그때 우리가 관찰한 스펙트럼은 어디에서 나오는 빛이었냐면 형광등과 같은 광원에서 나오는 빛이었거든요. 그럼 형광등, 태양, 전등 이런 백색 광원에서 나오는 빛을 분광기를 통과시키면 이러한 무지개색이 보였죠. 그쵸? 그럼 이렇게 빨간색부터 보라색까지 무지개색이 보이면 이 우리 눈이 볼 수 있는 빛 모두 다가 지금 방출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펙트럼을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연속 스펙트럼. 모든 빛이 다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까 원자에서는 특정 빛만 방출 또는 흡수된다고 했죠. 그래서 원자에서 방출되는 빛을 분광기를 이렇게 통과시키게 되면 기체 원자, 기체 원자 또는 원소, 이 기체에서 방출되는 빛을 스펙트럼, 분광기를 통과시킨 스펙트럼을 보면 두 번째 그림에 특정 빛만 요렇게 방출이 돼 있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렇게 연속적이지 않고 특정 빛만 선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이런 스펙트럼을 선 스펙트럼이랍니다. 연속 스펙트럼하고 선 스펙트럼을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밑에 세 번째 그림 한번 보세요. 세 번째 그림은 특정 빛만 까맣게 표시가 돼 있죠. 까맣다는 말은 요 빛만 흡수가 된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든 빛이 연속적으로 다 나타난 건 아니죠. 아니고 특정 빛만 까만 선으로 나타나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 스펙트럼입니다. 요 두 가지는 선 스펙트럼입니다. 근데 두 번째는 이제 방출된 빛이 선 스펙트럼으로 나타나는 거고, 세 번째 거는 흡수된 빛이 선 스펙트럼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단원의 핵심 내용은 요겁니다. 스펙트럼은 지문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지문이 뭡니까, 여러분? 지문만 보고도 누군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원자를 확인할 수 있는 것 또는 이 원소가 뭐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지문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뭐다? 스펙트럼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스펙트럼이 왜 지문 역할을 할 수 있냐면은 원소 종류마다 고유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스펙트럼이 원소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원소마다 스펙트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스펙트럼만 보고도 어떤 원소인지를 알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원소의 지문은 스펙트럼이다 하는 것. 요 단원의 핵심 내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요 단원의 제목이 뭐였냐면은 우주를 이루는 원소의 75%가 뭔가를 아는 거였죠. 그죠? 그럼 우주를 이루는 원소의 75%가 뭔지를 알기 위해서는 우주에서 오는 스펙트럼을 분석하면 됩니다. 여기 우주에서 오는 스펙트럼을 분석을 해봤더니 요러한 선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요러한 선들이 또는 요런 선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우주에서 오는 스펙트럼의 선을 보고 이 선은 어떤 원소에서 방출됐는지를 스펙트럼 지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선들을 분석을 해본 결과 우주 스펙트럼 중에서 특정 원소가 75%를 차지하는데 그게 바로 수소입니다. 수소. 수소이고 나머지는 헬륨입니다. 그러면 수소와 헬륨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 밖의 원소는 1%도 안 되는 겁니다. 자, 우리 교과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교과서 18쪽 펴세요. 18쪽. 자, 교과서 준비하고 18쪽 펴니다.
폈습니까? 자, 18쪽의 그림을 보면, 자, 요 그림을 학습지에 넣어 놓지 못한 이유가 색깔이 우리 표시가 안 돼서 교과서를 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요 그림이 수소 스펙트럼입니다. 자, 수소 스펙트럼은 선이 4개가 나타났죠. 여러분들 이거는 무슨 스펙트럼? 선 스펙트럼. 선 스펙트럼인데 까만 바탕에 특정 빛만 방출이 된 겁니다. 그래서 방출된 선 스펙트럼입니다. 자, 그럼 요 수소 스펙트럼에서 수소에서 방출되는 빛은 보라색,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요렇게 네 가지만 있죠. 거꾸로 스펙트럼이 이렇게 네 가지만 있다? 그거는 수소에서 방출된 스펙트럼입니다. 자, 헬륨 한번 보세요. 헬륨. 헬륨은 조금 더 복잡하죠. 근데 수소 스펙트럼하고 헬륨에서 나온 스펙트럼하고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스펙트럼만 보고도 어떤 원소에서 방출된 건지, 즉 어떤 원소가 있는지를 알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스펙트럼 관측으로서는 뭐를 알 수가 있는가? 우주에 존재하는 원소가 무엇이 있는지 원소의 종류를 알 수가 있고, 또 원소의 몇 퍼센트인지는 뭐를 보고 아냐면 요 선의 굵기를 보고 합니다. 선이 굵다는 말은 그 원소에서 스펙트럼이 많이 방출됐다 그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선의 위치를 보고 원소의 종류를 알고, 그 다음에 선의 굵기를 보고 그 원소의 성분이 어느 정도 많은지 작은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거는 어떤 별에서 관측된 스펙트럼이거든요. 근데 요 스펙트럼은 또 특정 빛만 까맣게 나타나죠. 이런 것도 선 스펙트럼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선 스펙트럼인데 검은 선이 나타난다는 말은 요 빛들만 흡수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흡수된 선 스펙트럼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분광기로 스펙트럼을 보면, 분광기로 우주에서 오는 스펙트럼을 보면 이 어두운 선들이 나타나게 된다. 이 어두운 선들은 이 별빛이 지구로 오는 동안에 원소에 의해서 흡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어두운 선들을 보면 어떤 원소가 흡수를 했는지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원소의 종류를 알 수가 있다. 그래서 그 우주에서 오는 스펙트럼을 분석을 해본 결과 결론은 이겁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원소의 질량의 75%가 뭐가 된다? 수소이고 나머지가 헬륨입니다. 그래서 수소와 헬륨이 대부분이고 그 밖에 수소, 헬륨을 제외한 그 밖에 원소들은 1% 안에 들어오니까 거의 대부분이 수소와 헬륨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게 요 단원의 핵심 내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자, 여러분들은 흑백이라서 잘 표시가 안 되는데 학습지에 나오는 문제는 아주 유사하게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선생님이 출제한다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는 꼭 확실하게 공부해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답을 알면 되는 게 아니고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별빛에서 오는 스펙트럼을 나타낸 겁니다. 그럼 별에서 오는 스펙트럼을 보니까 검은 선들이 나타나게 되죠. 아까 우리 교과서에서 본 거 기억하죠? 별이나 우주에서 오는 스펙트럼은 검은 선들이 나타나는데 그 검은 선들은 특정 원소가 흡수를 해버렸기 때문이랬죠. 그래서 이 검은 선들을 보면 어떤 원소가 흡수했는지, 즉 이게 뭔 말이냐면 여기 별이 있습니다. 별. 근데 우리 눈이 이제 스펙트럼 관찰할 겁니다. 그럼 여기 스펙트럼이 나타나죠. 그럼 별빛이 이렇게 올 겁니다. 그럼 별빛이 오는데 스펙트럼 상에 검은 선이 나타난다는 말은 요 우주 공간에 있는 원소들이 이 별빛의 일부를 흡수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럼 흡수된 것들이 이렇게 까만 선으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주에 있는 원소들이 요 흡수돼 버린 거는 까만 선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럼 요 까만 선만 보면 우주에 어떤 원소들이 흡수를 했는지 하는 원소의 종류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이해 갑니까? 요 단원의 핵심 내용은 요겁니다. 원소마다 스펙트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스펙트럼을 분석하면 원소를 알 수 있다. 그래서 우주에서 오는 별빛을 스펙트럼으로 나타내서 분석을 하면 우주에 존재하는 원소가 뭔지 알 수 있다 하는 내용이거든요. 그 내용을 문제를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럼 별빛에서 온 스펙트럼의 검은 선들입니다. 이 검은 선들을 보고 어떤 원소가 우주에 있는지 알아내는 건데 선이 일치하는 것만 찾아주면 되거든요. 자, <clears throat> A, B, C, D는 원소에서 방출되는 스펙트럼이거든요. 그런데 원소에서 방출되는 스펙트럼은 흡수되는 것과 방출되는 것이 동일하다 했죠. 그죠? 자, A라는 원소는 요 빛들이 방출이 됩니다. 그럼 A라는 원소는 요 빛들 4개만 방출이 된다는 말은 요 4개의 빛만 또 흡수되기도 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럼 별빛에서 온 스펙트럼을 분석을 해보니까 자, 한번 보세요. 쭉 내리면 요 선이 일치하죠. 그 다음에 요 선도 있는가를 확인해야 됩니다. 일치하죠. 그 다음 요 선도 있네요. 요 선도 있네. 그러면 요 별빛에서는 A에서 나오는 스펙트럼 4개가 다 까만 선으로 나타났죠. 그래서 이 별빛이 온 우주 공간에는 A라는 원소가 있을 것이다 라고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B라는 원소는 선이 안 나타나죠. 그럼 우주에는 B라는 원소는 없다는 그 말입니다. 그 다음 C 나타났죠. 그 다음에 요거도 나타났죠. 그 다음에 요거도 나타났죠. 그럼 C에서 나오는 스펙트럼이 별빛에서 다 보이죠. 그 말은 우주 공간에, 별빛이 오는 우주 공간에 C라는 원소도 있었다 그 말입니다. 이해 갑니까? 자, 요거 찾아낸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D 한번 볼까요? D. D에서 나오는 스펙트럼은 요 세 가지죠. 요 세 가지.
요 세 가지인데 요 세 가지가 별빛 스펙트럼에 있나 보니까 둘, 세 개가 다 일치하죠. 선의 위치가 다 일치하죠. 그러면 이 우주 공간에는 D라는 원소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갑니까? 자, 요 내용 한 페이지의 내용인데 굉장히 우리 많은 내용을 배웠습니다. 자, 이때까지 배운 걸 다시 종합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언제 빛이 흡수 방출되는가? 원자 내에 있는 전자의 에너지가 커지거나 작아질 때, 그쵸? 그때 커지면 흡수가 해야 되고 작아지면 방출이 돼야 되고. 자, 그런데 이 전자는 흡수하고 방출하는 에너지가 원자마다 다 다르다 했거든요. 그래서 흡수 또는 방출되는 에너지가 어떤 빛인지만 알면 뭐를 할 수가 있다? 어떤 원소인지를 판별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원소를 판별하는데 스펙트럼이 지문과 같은 역할을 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우주 공간에서 별이 있을 겁니다. 그럼 별에서 빛이 나오죠. 그럼 그 빛이 오는 요 우주 공간에 어떤 원소들이 있는가는 우주에서 온 스펙트럼을 분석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펙트럼을 분석했더니 특정 위치에 검은 선이 나타나죠. 그럼 이 검은 선은 우주 공간에 있는 원소 누군가가 요 빛들을 흡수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까만 선들하고 원소가 흡수하는 그 특정 에너지하고 일치하면 이 우주 공간에는 그 원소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갑니까, 여러분들? 자, 원격 수업이 실제 수업하고 많이 그 효과가 조금 떨어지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 그 처음 들었을 때 이해가 안 되면 또 원격 수업의 장점은 뭐냐면 반복해서 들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해가 되지 않으면 다시 한 번 더 반복해서 듣고, 그래서 수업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너무 길게 하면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짧은 내용을 원격 수업에 하고 이해가 되지 않을 때는 그 내용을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라고 짧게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요 내용 굉장히 중요하니까 반복해서 듣고 꼭 이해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 오기 바랍니다. 자.